아, 네, 안녕하십니까. 더운데 잘 지내십니까? 여기도 덥습니다. 오늘은 에, 한국 분이신데 에, 현지 여자분하고 어, 이제 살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집에 한번 초대를 받아서 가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인데 서로 얼굴을 기억을 할지 모르겠네. 박사님 기억을 하신 것 같은데.
얼굴 기, 기억해요?
뽐니십니 한국도 기억 안 난대.
얼굴 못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laughs> 워낙 오래됐죠. 예, 여기 그 청매 정 박사님이십니다. 이따 얼굴 보여드릴게요. 와, 엄청 큰 걸로 바꿨네. 아, 저 동상, 동상 저 바꾼다는 게 저거군요.
아, 이거.
마나스 동상 저 바꾸고 있거든요.
네.
예.
동생은.
깃발이 한 네 배 커진 것 같은데요? 요거는 예전 대통령궁으로 사용하던 데인데, 이사를 가서 이걸 뭐에 쓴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완전 시골이다. 이 비슈케크에서 한 삼십 분. Привет. Алейкум ассалам. <laughs> 우리 처음에 정 박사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좀 더 오래 계시면 좋은데.
그러게요.
예. 야, 엄청 크네요. 예, 엄청 넓, 넓은데요. 예. 아이고, 코시카. 어? 강아지 같아, 강아지.
뭐야.
어.
들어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 김이사님 집입니다. 와, 집이 넓은데요? 피아노도 있고. 야, 뭐 한상 딱 차리셨어요. 굴나라. Красивая. <laughs> 안녕하세요. Что вы делаете?
Yes.
Тофу? 아, 아, 이 굴나라 너무 이뻐가지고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 저런 여자 어떻게 만나자 그럴 것 같은데, 복산 박사님은 저 밖에 좋아 보이시나 봐요.
네.
뭐 사과나무도 있고 배나무도 있고 계속 보시는 거야.
Жарко, да? Улица.
아, 바로 сегодня очень жарко.
야, 오늘 너무 너무 더워.
Жарко, бассейн надо было поставить, да?
자, думаю, сорок, сорок один, да? Минимум сорок, температура сорок.
편하게 앉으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자, 아니,
Только получки. Только получки.
Сейчас я.
아, 네, 들고 있는 только получки.
여기 젓가락, 여기 젓가락, 나무 젓가락도 있고,
아, 아, 아무거나.
Там палочки есть?
Только получки нужно.
Сейчас я еще там.
우리 술꾼들은 술만 주면 잘 먹었다 그래요. <laughs>
이 성녀가 다
예.
Там э, деревянные сюда.
이거 해놓는
Нет.
도와드려야 돼. 예.
Могу сахар дать еще.
점심 식사도 못 하셨을 거예요. 워낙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예.
Желающие есть?
음, спасибо.
뭐 타고 오셨어요?
택시 타고 왔어요.
아, 택시로.
예. 택시로 이제 박사님 모시고, 우리 자마 먼저 기다렸다가, <laughs> 예, 오자마자 박사님 모시러 가서 바로 왔어요.
그러셨구나.
이 차가 안 밀리더라고요. 금요일인데도. 예. 아, 우리 박사님 아쉽지만, 예, 아유, 감사합니다.
말씀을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뵙죠. 네.
굴나라 спасибо.
의사, 의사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예.
Да, встречу.
<laughs>
이 술이 괜찮아요.
오, 이거 괜찮네요?
아, 좋아.
Здесь чуть-чуть остыло.
다 또?
А?
네, 봤던,
Нет, здесь чуть-чуть остыло.
밥 좀 드시라고.
아, 올라주는.
Да, конечно.
다리아 체질라.
Да, я не знаю, как.
음.
야, 이거 맛있는데? 그러면은, 박사님은 내일 밤 비행기죠?
한 열두 시. 네.
여기서 한 아홉 시에 나가시면 되겠네.
열, 네, 그렇게 이제 제가 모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비시쿨 한번 안 가시나요?
입구 이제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어, 언제, 언제 갈지.
예.
오늘 여기가 삼십, 한 구도 뭐 되니까 셧다운을 못 시켜가지고 다 놀았어요, 오늘.
어, 맞아요. 아,
오늘 좀 이제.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음, 네.
철수할지. 그렇게 한다고 연락이 왔네요.
Да.
Большой человек поэтому.
Большой человек, да.
<laughs> 네, 예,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이건 풀코스네.
있어가지고.
네. 음,
많이 드세요. 원장님 오랜만에 뵀는데 많이 드세요.
네. 맛있습니다. 그냥 하셨어요? 잔이 안 보이니까?
좀 있어요.
예. 네.
술맛 괜찮아요?
그러면 카자흐스탄 일은 끝나신 거고, 여기도 이제 그, 끝나신 거죠?
네. 예, 다 끝나 마무리 다 했어요.
워낙 박사님이시니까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끝내시는구나.
예.
<laughs> 여러분, 요, 나, 나.
Что мне нравится, делаете большой вклад в нашу экономику.
음.
음.
Поэтому как очень можно очень большой гордость это.
그러니까 우리 저 왼쪽에 계신 분이 김 이사님이고 오른쪽에 계신 분이 청매 정박사님이신데 두 분 다 엔지니어, 다 기술자십니다.
М, Инженер.
예. 우리 정 박사님은 원래 한전 출신이시죠? 예, 예, 그래서 한전 출신이고
그렇죠. 먼저,
Большой вклад.
우리 김 이사님도 만만치 않은, 예, 엔지니어신데, 아, 우리 김 이사님은 정말 아까운 분이죠. 이 나라에서 계시는 게. 예, 근데, 음, да, да, инженер, это очень хорошо, работал, он тоже, это как доктор.
Внесли большой вклад. М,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계시는 이유는 저는 알 것 같아요. 우리 굴나라 이렇게 예쁘고 착하고 훌륭한 여자랑 이렇게 잘 지내신 거 봐서 너무 안심이 됩니다, 사실은.
감사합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정 박사님도 여기 뭔가 연계가 돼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수지 타산을 먼저 해봐서 된다 그러면 한번 해보죠. 우리 저 박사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laughs> 자, 오늘 그 되게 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즐거운 시간이고 또 초대해 주셔서 아주 배불리 맛있게 특히 한국 음식 많이 먹습니다.
오늘 예, 그, 예, 예, 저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А,
Гуля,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굴나라, 아, 굴나라.
да. И вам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야, 너,
내게 말로는 못하고 탁자 위에 물로 쓰신 마지막 한마디 서러워 이렇게 눈물만.
음,
Спасибо.
음, 그라시비.
Любого лучика начинается река, ну а дружба начинается с улыбки.
От улыбки солнечной одной перестанет плакать самый грустный
От улыбки солнечной седной грустный дождик,
잘한다.
сонный лес простится с тишиной и захлопает зеленые ладоши.
лес простится тишиной и зеленые ладоши. Так быстро?
Ой, все.
классно. 박수! 우리 김 이사님, 그리고 또 우리 청매 정 박사님하고 재밌는 시간 보냈습니다. 모두 지금 더운데 힘내시고, 예, 여기 와서 이렇게 지내세요. 예, 좋은 분들하고 이렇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와이님 빨리 오세요. <laughs> 자, до свидания, говорите. До свидания.
네, до свидания.
음.